벌써 많이 지나갔기 때문에. 자, 침례 요한의 증언인데 우리 한번 영어로 한번 따라해보자. The Baptist John's testimony. 시작.
The Baptist John's testimony.
자, testimony.
Testimony.
어, 증언이야. Testimony가 증언이란 뜻이야. 자, 증언이 영어로 뭐예요?
Testimony.
Very good. 넘겨주세요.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오 절 다 같이 한국어 시작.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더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영어로 시작. John testifies concerning him. He cries out saying, This was he of whom I said, He who comes after me has surpassed me because he was before me. 여기서 존이라고 하는 거는 선생님 아까 저, 전도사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침례 요한이라고 그랬어요. 침례. 침례가 세례, 세례를 주다, 침례를 주다 다 같은 의미예요. 그래서 침례를 주는 요한을 침례 요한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침례 요한이 testifies, 증언한다. Concerning 하면 누구누구에 대해서, 그에 대해서, 그가 바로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He cried out, 그가 소리쳤습니다. 뭐라고 소리쳤냐면 This was he of whom I said. 이 사람이 바로 내가 말했던 그분이다. He who comes after me. 그는 나, 내 뒤에 오신 분이지만 나를 surpassed, 뛰어넘는다. 그가 나보다 더 뒤에 오신 분이지만 나보다 훨씬 능가하신다. 뛰어나다. Surpassed, 따라합니다. Surpassed.
Surpassed.
어, 발음해보자. 시작. Surpassed.
Surpassed.
어, 뛰어넘다. 능가했다. 어, 예수님이 나보다 더 뛰어나다. 능가하시다. Because, 따라한다. Because.
God.
왜냐하면 he was before me.
He was before
그가, 즉 예수님께서 나보다 전에 계셨던 분이기 때문이다. 이 말이 무슨 말이야? 예수님은 육체로 이천 년 전에 오시기 전부터 계셨던 분이 아니면은 이천 년 전에만 계셨던 분이야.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도 계셨던 예수님이지. 뭘로 계셨어? 이천 년 전에는 말씀, 로고스, 말씀으로 영원의 세계에서 성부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계셨던 분이 예수님인데 이천 년 전에는 그 말씀이셨던 예수님이 우리처럼 똑같이 피와 살을 가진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이천 년 전에 오셨다. 다 알지?
네.
어, 지난번에 배웠지. 넘겨주세요. 자, 일 장 십팔 절, 일 장 십육 절 한국어 시작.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영어. From 시작. From the fullness of His grace, we have all received one blessing after After another.
another.
자, 여기서 one blessing after another 이라고 하는 거는 하나의 축복, 그 뒤에 또 다른 축복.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끊임없이 이어지는 축복이라는 뜻이야. 그런데 여기서 from the fullness of His grace, grace가 뜻이 뭐예요?
은혜란 뜻이잖아. 그죠? 은혜, 은혜를 grace라고 하는데 예수님의 그 은혜의 fullness 하면 충만함이야. 예수님의 은혜의 충만함, 완전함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는 축복, 하나의 축복에서 또 다른 축복, 또 다른 축복에서 또 다른 축복, 끊임없는 축복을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쭉쭉쭉쭉쭉쭉 받아오고 있다. 이게 바로 현재 완료 용법이. 우리나라는 시제가 현재, 과거, 미래밖에 없지만 이제 영어에서는 시제가 열두 가지 시제가 있다 보니 have or received 하면 have pp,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쭉쭉쭉쭉쭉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축복이라고 하는 게 이천 년 전에만 있던 게 아니라 뭐 오천 년 전에만 축복이 있었던 게 아니라 오천 년, 일억 년 전부터 쭉쭉쭉쭉 해서 지금 현재 이천십구 년 구월 팔 일까지 계속 주님의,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끊임없이 부어지고 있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넘겨주세요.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 한국어 시작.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온 것이라. 영어로 자, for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Grace and truth came through Jesus Christ. 그렇죠. Jesus, 예수님이죠. 자, the law, 다른 the law.
The law.
율법이야, 율법. 십계명 율법. 율법은 주어졌다. 누구를 통해서? Moses가 누구예요? Moses.
Moses.
모세죠? 어, 모세로부터 율법이 주어졌어. 모세가 시나, 시내산에서 뭘 받았어? 십계명 하나님께 받았죠? 어, 모세에게 율법이 주어졌어. 근데 어, grace and truth. Grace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은혜라고 그랬죠? 은혜와 진리는 came, 왔대. 누구에게서 왔어? Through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와 진리가 왔다. 이 말은 헬라어 원서를 보면 뭐냐면 예수님 자체가 하나님이시잖아. 성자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본성, 하나님의 속성이 뭐야? 은혜와 진리야. 그래서 예수님이 어, 뭐 예수님을 통해서 왔다. 은혜와 진리가 왔다라고 하는 거는 바로 어, 하나님 자체가 은혜와 진리의 속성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은혜와 진리는 오직 예수님께만, 예수님께로부터만 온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진리를 찾아서 헤맨다 이렇게 말을 할 때 진리를 찾아서 학문을 탐구한다. 어? 뭐 하버드 대학교에서도 뭐 진리를 찾아서 이런 말 문구들이 있어요. 어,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대학교죠. 근데 그 진리를 찾는다고 할 때 그 진리, 사람들이 말하는 철학적인 진리, 뭐 아니면 뭐, 뭐 불교에서도 자기네 종교적인 철학 진리가 있다고 막 하잖아. 근데 오직 진리와 은혜는 누구에게만 있는 거야? 하나님에게만 있는 거고 그 하나님은 또 누구야?
성부 하나님도 있지만 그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도 바로 하나님이시다. 성자 예수님과 성부 하나님은 어떻게 된 거야? 일치야, 일치. 삼위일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세 분의 하나님이 계시는데 아버지 성자 하나님이 계시고, 모세가 그렇게 십계명 받았을 때 그거는 성부 하나님이야. 성부 하나님. 근데 지금 예수님은 지금 어, 영원의 세계에서는 어떻게 존재했어서 육신으로 존재했던 게 아니라 말씀, 로고스로 존재했다. 이렇게 말씀으로 존재했다 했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말씀이신 이 예수님과 성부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이시고, 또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으로부터 성령 하나님이 계세요. 성령 하나님. 근데 예수님은 지금 현재는 우리 앞에, 눈앞에 보이시니 안 보이시니? 예수님 지금. 지금 너희들 앞에 예수님 보이시니 안 보이시니? 안 보이지? 예수님 안 계시, 지금 눈앞에 안 보이잖아. 육신을 입고 지금 눈앞에 안 있으시잖아. 이천 년 전에 베드로나 아니면 요한이나 사도, 사도 바울은 예수님 못, 못 봤지만 베드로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봤어, 못 봤어?
봤어요.
그때는 예수님이 육신을, 육신으로 입고 있었어, 안 입고 있었어? 입고 있으셨지. 근데 지금 말이야. 지금 이천십구 년 구월 팔일 날 예수님 눈으로 보여, 안 보여? 아니, 오늘 보이냐고. 안 보이잖아. 안 보이는 게 사실이잖아. 그럼 예수님 지금 어디 계셔? 하늘나라 계시는데 하늘나라 어디 계셔? 하나님 아버지 보좌 우편에 계신단 말이야. 그러면은 지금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가 이천 년이 됐는데 지금 이 시대 때는 예수님이랑 똑같은 분이 계셔. 예수님이랑 똑같이 계시는데 육신을 입고 계시는 분이 아니라 영으로 존재하셔. 그게 그분이 누구야? 성령 하나님. 어, 성령 하나님 당연히 영이시니까 눈에 보이지 않죠. 그런데 성령 하나님이 어디에 계셔요? 예수님을 영접한 그 각 사람들 마음속에. 그러니까 내 마음 안에는 성령 하나님이 계신 거야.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있기 때문에 믿는 사람들 안에는 예수님의 어, 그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같이 살아 계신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래서 어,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은 성부 하나님이 계시고 성자 하나님이 계시고 성령 하나님이 계시는데, 성자 하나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고, 성자 하나님께서는 어, 원래는 말씀으로 영혼의 세계에서 존재하셨다가 이천 년 전에 마구간에서 육신의 몸, 피와 육신을 갖고 그렇게 태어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 죄를 없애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돌아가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지금 계시고, 지금 예수 그리스도와 똑같은 분이 성령 하나님이신데 그 성령 하나님은 예수를 영접한 사람들, 예수를 믿는 사람들 마음속에 내주하고 계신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어, 그래요. 그 다음에 넘겨주세요. 예, 일 장 십팔 절 한국어 시작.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하나님 본 사람이 있대 없대? 요한이 말하기를 없다고 그러지. 본래 하나님 본 사람이 없대. 그런데 아버지 품속에 있었던 누구? 독생하신 하나님이 누구를 가리켜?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나타내 보이신다 이 말이야. 영어로 보여주세요. 자, 영어로 같이 해봅시다. 시작. No one has ever seen God, but God, the one and only who is at the Father's side, has made him known. 자, no one has ever seen God. 아무도 지금까지 하나님을 본 적이 없었다. 구약시대 때 뭐 이렇게 모세가 하나님을 대면했다. 또 아브라함이 예수 저기 하나님의 친구였다 이런 말이 있지만 그건 그것은 하나님의 완전하신 하나님을 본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부를 본 거야. 전도사님의 일부 손을 볼 수도 있고 전도사님의 눈만 볼 수도 있고 이럴 수 있죠. 하나님의 일부를 그렇게 본 게 모세였고 아브라함이었던 거야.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떻게 봐? 하나님 아버지 품속에 같이 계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하게 하나님을 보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이시다 이 말이야. 하나 일치 일치. 그러니까 당연히 예수님만이 하나님을 정확하게 나타내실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아멘.
자, 그래서 어, 우리 그 일 장 십팔 절 영어로 한번 다 같이 다시 한번만 해봅시다. 시작. No one has ever seen God but God, the one and only who is at the Father's side, has made him known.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 아버지를 정확하고 명확하고 분명하게 나타낼 수 있다. 그 어떤 누구도 모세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예레미야도 아니고 그 누구도 하나님을 정확하게 묘사할 수 없지만 오직 예수님만은 하나님 아버지를 정확하게 드러낼 수 있고 하나님과 일치하신다. 넘겨주세요. 자, 일 장 십구 절 시작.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영어. 자, 같이 해보자. 시작. Now, this was John's testimony when the Jews of Jerusalem sent priests and Levites to ask him who he was.
자, 영어로 따라해보자. 자, 이거, 이거 하면은 학교 공부에도 다 도움이 돼. 자, 듣기 평가도 도움이 되고 다 도움이 되니까 조금 귀찮아도 전도사님이랑 같이 하면은 이게 학교 공부에도 도움이 돼. 자, 다시 한번 시작! Now this was John's testimony when the Jews of Jerusalem sent priests and Levites to ask him who he was. Very good. 어, 그래서 이제 어, John의 testimony, 침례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다. 바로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이 priest가 제사장이야. 제사장들, Levite와 레위인들이야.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보내서 그가 누구인지를 물어보기 위해서 그렇게 어, 존 물어보았을 때 침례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다. 넘겨주세요. 자, 이십 절. 요한이 한국어 시작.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근데 영어로 시작. He did not fail to confess, but confessed freely, I am not the Christ. 자, Christ가 뜻이 뭐야?
그리스도.
그리스도라는 뜻이죠. 그럼 I am not이니까 무슨 말이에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렇지. 아, 어, 사람들이 물어본 거야. 레위인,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이 침례 요한한테 물어본 거야. 당신이 그리스도냐? 그랬더니 침례 요한이 뭐래? 나는 not the Christ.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리스도는 뭐 하는 사람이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줄 사람이었어. 그런데 엘리야가 너무나 이제 하나님의 사람처럼 보이니까 사람들이 인기가 많아졌어. 인기도 많아지고 그 엘리야를 특별하게 본 거야, 사람들이. 그래서 물어본 거야. 당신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그런 어? 그리스도냐? 그랬더니 엘리야가 정확하게 말하는 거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네, 넘겨서 한국어 하자. 한국어 시작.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영어로 보겠습니다. 자, they asked him, then who are you? Are you Elijah? He said, I am not. Are you the prophet? He answered, No. 자, 그들이 물어봤어. Who are you? 그렇다면 당신 누굽니까? Are you Elijah? 다른 Elijah? Elijah? 어, 엘리야를 영어로 Elijah 이렇게 말해요.
Eliza.
그래서 Elijah입니까? 그래서 아니요. I am not. 아니요. 그다음에 Are you the 다른 the prophet?
The prophet. 어, prophet이 선지자라는 뜻이야. The prophet. 그 선지자입니까? 그랬더니 No! 아니요 라고 대답을 했어요. 넘겨주시면 자, 이제 한국어 자, 해봅시다. 한국어 시작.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영어로. 자, 시작. Finally, they said, Who are you? Give us an answer to take back to those who sent us. What do you say about yourself? 자, 그러면 finally, 마침내 그들이 그렇다면 당신은 누굽니까? Give us, give us an answer. Give us, 우리에게 달라. An answer. 딴 an answer.
An answer.
대답이야, 대답. 대답 좀 주세요. 대답 좀 하나 해주세요. Take back, 도로 가져갈 대답. 우리에게, 우리를 보냈던 사람들에게 대답할 그 말 좀 다시 저한테, 저희에게 알려주세요. What do you say about yourself? 당신 스스로에 대해서 뭐라고 말할 것입니까? 당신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말할 거예요? 대답 좀 저희에게 알려주세요. 넘겨주세요. 이르되 나는 시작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영어로. 자, 영어 해보자. 시작. John replied in the words of Isaiah the prophet, I am the voice of one calling in the desert, make straight the way for the Lord. 자, 이 말은 자, 침례 요한이 어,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으로 대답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말했냐면 I am the voice of one calling. calling이라고 하는 건 외치느냐. 외치는 자의 voice가 뭐야? voice. 목소리야. 나라고 하는 존재는 외치는 자의 목소리다. 나는 목소리래, 목소리. 어디에서? In the desert. Desert. 사막 또는 광야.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목소리이다. 그래서 그 뭐라고 뭐 왜 왜 그렇게 외쳐? 이유가 뭐야? Make straight the way. 길을 곧게 하기 위해서. 누구를 위한 길이야? For the Lord. 여기서 Lord가 예수님, 주님을 위한 그 길을 똑바르게 하기 위해서 외치는 자의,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목소리이다. 그러면 선, 전도사님 뭐라고 했어? 그때 그 당시에 엘리야를 아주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그렇게 그리스도로 막 알고 알고 싶을 정도로 그렇게 유명했던 엘리야였는데 엘리야는 자기 자신을 사람으로 표현도 안 하고 목소리로 표현, 목소리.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목소리이다. 그러면 이 엘리야가 얼마나 사람이 겸손한 거야. 어? 우리 아마 전도사님 같았으면 저 나는 그리스도예요. 이렇게 사기를 쳤을 수도 있어. 거짓말했을 수도 있다 이 말이야. 왜? 전도사님이 높아지잖아. 그럼 내가 거의 신처럼 되는 것 같잖아. 우리 모든 사람의 본성에서 그렇게 유혹에 빠져. 자기 자신을 신처럼 그렇게 막 신격화시키고 싶어하는 그 유혹에 엄청 빠져. 그게 인간의 타락한 아담의 후손의 본성이야.
근데 하나님의 법칙은 그게 아니야. 낮아져야 되고 정말 겸손해지면 겸손해질수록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가 정말 빗줄기처럼 그렇게 내리 쬐게 해주시는 게 바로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세상의 법칙과 하나님의 법칙은 완전히 거꾸로다. 이 세상에서는 어 대통령처럼 부귀영화 누리고 권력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짱처럼 보이지? 하늘나라에서는 그런 사람들이 꼴찌야, 꼴찌. 이 세상에 하나님을 위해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렇게 하나님 위해서 헌, 봉사하고 헌신하고 했던 그런 사람들이 저 하늘나라 천국 가면은 그 사람들이 예수님 가까이서 그렇게 칭찬받으면서 상급받지, 이 지구에서 살 때 잘 먹고 잘 살고 부귀영화 누리고 이런 사람 천국 가서는 대접을 잘 못 받아요. 천국도 가까스로 가. 그리고 부자가 뭐 한다고 그랬어? 천국 들어가기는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우리 지금 문화는 어때? 성공해라, 부자 되라, 좋은 옷 입어라, 비싸게 살아라, 어? 연예인 되라, 정치인 되라, 대통령 되라 막 이러지. 세상은 그렇게 말해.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천국의 좁은 길로 들어와라. 천국의 좁은 길로 들어가지 않으면 멸망의 길, 넓은 길로 간다. 멸망의 넓은 길은 연예인 되고, 그렇게 자기 자신의, 자기 자신을 신격화시키는 그런 곳이 바로, 바로 멸망의 길이에요. 근데 자기 자신도 몰라. 왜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몰라? 내가 나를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나를 모르는 거야.
아멘.
나를 만든 사람은 오직 누구야? 하나님. 예수님이 나를 만들었기 때문에 나 자신보다 누가 나를 알아? 예수님이 나를 알아. 나 자신보다 누가 나를 더 잘 알아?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알아. 왜? 나를 만드신 분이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게, 하나님 저는 이러이러하고 싶어요. 저는 이러이러하고 싶어요. 하나님 솔직한 기도를 너무 좋아하세요. 그리고 죄 진 거 있으면 하나님 저 저기 말씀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럼 다 용서해 주셔. 하나님 너무 너무 자녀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너무너무 죄만 고백하면 다 용서해 주셔. 그렇다고 어, 막 계속 죄를 지면 안 되겠지만 어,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 어, 엘리 아니 엘리야는 아니었지만 엘리야라고 이렇게 취급을 받을 정도로 유명해졌던 침례 요한을 묵상하면서 광야를 외치며 어, 노래를 찬양을 드리시면서 한번 어, 침례 요한처럼 그렇게 겸손한 마음을 달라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